절에 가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법당에 들어서서 절을 올립니다. 하지만 부처님 앞에서 올리는 그 한 절에도 오래된 전통과 깊은 불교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절하는 방향과 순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불교에서 전해 내려오는 수행적 의미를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알게 되면 이제 여러분이 절에 들어가 첫 절을 올리는 순간부터 기도의 힘이 달라질 것입니다. 참선소리 멤버십 월 이천구백구십 원에 가입하시면 채널의 유료 회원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더 깊이 있는 콘텐츠, 더 정성스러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불교에서 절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내 마음을 부처님께 여는 수행입니다. 법망경에서는 몸을 낮추어 부처님을 향하는 것은 교만을 버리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첫걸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첫걸음을 어디에서 시작하느냐는 내가 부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서는지를 상징합니다. 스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절하는 자리와 방향은 곧 마음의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절을 올리는 순서는 단순한 동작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방향을 정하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사찰에서 첫 절을 어떻게 올리는가는 기도의 힘을 바꾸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대부분의 사찰 법당, 특히 대웅전은 가운데 본존불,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왼쪽에 문수보살, 오른쪽에 보현보살이 협시하고 있습니다. 이 삼존불 구조는 깨달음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중앙의 본존불은 깨달음의 중심, 모든 불법의 근원이며 왼쪽 문수보살은 무한한 지혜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현보살은 자비와 실천의 상징이죠. 이 세 분께 절을 올리는 순서는 곧 깨달음을 향한 내 마음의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선 불교 전통에서 가장 널리 전해지는 방식은 중앙, 왼쪽, 오른쪽 순서입니다. 절에 들어서면 먼저 본존불을 향해 합장하고 큰 절을 삼배 올립니다. 이것은 나는 지금 부처님의 깨달음에 귀의합니다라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그 다음 왼쪽에 문수보살께 절을 올립니다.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길을 열어주고자 할 때도, 내가 사업과 인생의 방향을 바로잡고자 할 때도 먼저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절은 지혜의 보살에게 올리는 것이며, 부처님, 저에게 바른 지혜를 주소서라는 간절한 발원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보현보살께 절을 올립니다. 지혜를 얻었다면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실천 없는 깨달음은 완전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은 실천의 보살에게 올리며 내가 얻은 깨달음을 세상 속에서 행하겠다는 서원을 세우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순서가 복을 더 크게 만드는 것일까요? 많은 스님들은 이 순서를 깨달음, 지혜, 실천의 법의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마음을 바로 세우고 지혜로 길을 보고 실천으로 공덕을 쌓는 이 순서가 불교 수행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법당의 좌우에 보살님이 아닌 아미타불과 약사여래불이 모셔져 있다면 절의 순서는 그대로 유지하되 발원은 조금 달라집니다. 중앙의 본존불께 내 삶의 중심을 맡기고 좌측 아미타불께는 자비와 극락왕생의 서원을, 우측 약사여래불께는 몸과 마음의 치유와 건강을 기원하며 절을 올리면 됩니다. 이 세 절의 순환이 곧 깨달음, 자비, 치유의 길이 되어 여러분의 기도는 더욱 강력한 힘을 얻게 됩니다. 절은 단순한 동작 같지만 사실은 내 삶을 다시 세우는 의식입니다. 부처님 앞에서 이렇게 절하는 것은 내 삶의 중심을 부처님께 맞추고 지혜와 실천으로 복을 쌓겠습니다라는 맹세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알고 올리는 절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강력한 발원이 됩니다. 다음에 절에 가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첫 번째, 법당에 들어가기 전 문 앞에서 합장하고 한 걸음 물러선 마음으로 인사를 하세요. 두 번째, 중앙본존불을 향해 가장 먼저 큰 절을 삼배하세요. 이건 내 모든 업과 서원을 부처님 앞에 맡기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왼쪽 문수보살을 향해 지혜를 구하며 절을 하세요. 자식의 길, 내 삶의 길이 밝아지기를 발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오른쪽 보현보살을 향해 실천의 힘을 청하며 절을 하세요. 내 공덕이 세상에 흘러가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 세 절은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법의 순환을 이루는 수행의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법당에 들어가 중앙의 본존불에게만 절을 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 자체로도 공덕이 되지만 삼존불의 의미를 이해하고 올리는 세 절은 그 에너지가 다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순서를 바꿔 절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교 전통에서는 본존불, 문수, 보현의 순서가 가장 올바른 수행의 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절은 빠르게 끝내는 동작이 아니라 마음이 내려앉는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스님들은 절은 몸을 숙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낮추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순서는 단지 사찰에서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이 순서를 마음에 새기면 방향이 달라집니다.
지금 내 삶의 본존, 즉 가장 중요한 가치를 먼저 바라보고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지혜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사찰에서 절을 올리는 순서는 사실 우리 삶의 태도와 같습니다. 다음에 절에 가실 때는 무심코 절하지 말고 이 순서를 기억해 보세요. 중앙의 본존불에게 내 마음을 맡기고 왼쪽에 지혜를 구하며 오른쪽에 실천을 서원한다. 그 한 동작이 여러분의 기도를 더 깊고 강력하게 만들고 복이 더 크게 회향되게 할 것입니다. 부처님 앞에서 올리는 작은 절 하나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세상의 큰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선소리, 당신 안에 고요한 진리를 깨우는 이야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